같지 바보가 같이 목소리 들어갔어. 눌러야 되는데 활동화가 <웃음> <웃음> 지금. <웃음> 뭐하러 는데 네? 이체기 네? 아 가는데? 데 빠지면 어떡해요 아... 게 내가 해지하는데, 이 이거 어 잠깐만. 그거 어디다 거다 이거, 이거, 이거 거기에, 거기에 있어? 이거 있어요. 위에다, 위에다 걸면 될거 같아 아니, 그 가운데 자, 발차 드 啊，现在差不多了。 또? 아 들어야 돼자 네. 살짝 살짝, 살짝 봐 하나 둘셋셋아둘셋아봐봐한번를돌쪽으로이아쪽으로 둘, 하나, 하나, 둘. 이쪽 이쪽 아 네. 아, 땡기고 야 이거 지어떻 어떻게 어 어떻게 어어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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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어게어떻 어떻게 어떻게 게어떻어떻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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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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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떻게어어 여기다 오미다. 옳지. 옳지. 지 예. 아우. 이게 그 눌러야지. 예? 뭔데는 걸눌렀어 됐다. 아, 한번 해. 해봐, 예. 아, 해 봐. 해 봐. 해 봐. 이거 가지고 있는데. 네. 이거좀더 높게. 그러 봐. 이거는 다음 것도 먼어 그렇죠? 그 네. 같은데. 아, 오. 자. 하나 더. 오, 됐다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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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? 오지+ 오지+ 오지 아유 세상에 오케이+ 오케이 아휴 세상 누구 어이 얘네 둘 이거 하 보고 야 이쪽 기대 없어 먹었던 거아나 바보같이 두개 같이 눌러야지 활성화되는 것도 몰랐어 바르때 바보가 바보같이 목소리 들어갔어. 이게 가지 야 되는데, <laughs> 활성화가 되려고 <laughs> <laughs>